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저 울 것 같아요.
언니 심호흡해. 심호흡.
누가 보여.
어 근데 레이님 아프다고 하셨는데 괜찮으신 거예요?
네. 저 아프다고요?
어, 레이 그럼 오늘 양도 하는 거야?
와! 아니지!
어 그게 뭐야?
언니가 레이야 사랑해 한 방이면은 진짜 나 알고 같은데.
이겨!
아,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구나.
오케이. 어, 일단 세상엔 공짜는 없지.
네.
우리 서로 이제 자기소개를 하는 약간 꼬까마 시절 감성으로 돌아가서 소개 한번 해보실까요?
그럼 말씀을 먼저 해 주신 룬레이님부터.
아, 저, 저, 저요?
네.
나, 나이 많은 순부터.
여기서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이 누구예요?
아 아.
나,
강전이지. 강전이부터 하자.
나? 아, 내가 해야 되는 거야?
그치, 그치. 아, 그치, 그치, 그치.
<clears throat> 어.
아, 내가 하는 거야?
일단은 주최자잖아. 그치, 그치.
어, 그래, 할게. 안녕하세요, 강지입니다.
와!
<laughs> 방금 원숭이 소리 뭐야? 씨.
누구세요?
씨. 아니, 방금 원숭이 소리 뭐야?
언니 이쪽 한번 보세요.
다음에 저, 저인 것 같아요. 강지님 팬 티셔츠 입고 춤췄던 권라희라고 합니다.
어, 예!
아, 팬, 팬 티셔츠. 아, 깜짝아. 에.
저는 강지님하고 락 오브 에이지 했던 <laughs> 엘양이라고 합니다. 와.
와!
아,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리 플라디우스 룬레이라고 합니다. 줄여서 그냥 룬레이라고 부탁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야.
감사합니다.
자자, 오늘 이제, 이제 여러분들을 모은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저를 좀 좋아해 주시는 스트리머분들로서 조금 이제 알려져 있는데 어떻게 한번 쟁탈전 같은 걸 하면 좀 재밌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열게
음.
음.
된 컨텐츠인데, 오늘 대결에서 일 등을 하시면 제가 입던 후드티가 있는데
음, 음.
그렇고
이거를 좀 지대로 빨아가지고 이제
아, 좋아.
아 맞죠.
만나서 밥 먹고 소원권인데,
근데 왜 빨아서 주는 거야? 언니가 입었던 거라서 의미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입었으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헌 거긴 하잖아. 하, 뜯은 순간부터 준 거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빨아서 주는 거지.
아니지, 그럼 상품 가치가 떨어지지.
그냥 주세요. 맞아요.
그냥 저도
프리미엄이 떨어져요.
근데 그게 맞아?
<laughs>
강지님의 냄새 없애기 싫습니다.
그니까, 그니까. <laughs>
아, 네.
어. 자, 자기 그러면은 어, 뭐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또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막내부터 한번 해봅시다.
맞아요, 맞아요.
어.
아, 저는 진짜
와!
와.
태교를 강지 언니의 유튜브로부터 노래로 시작했습니다. 태교를 엄마 강지 언니 노래 트랙 삼 번으로 부탁해보면은 그거 다 들으면서 제가 했습니다, 태교를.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에 엘리양님.
저도 내가 죽으려고 생각했던 것은 고삼 때 들으면서 어 수능 스트레스
네.
히든 미션 성공.
싹 다 그걸로 날려버리고 레터송까지 싹 다 다 들은 다음에 유튜브 전부 다 좋아요 누르고 광고도 다 봤습니다.
네. 네.
그 정도로 정말
아,
어, 광고 쉣!
정말 좋아합니다. <laughs>
아, 이거 잠만요. 이거, 이거 솔직히 베낀 거 아닙니까, 이거?
그게 왜 베끼는 거죠?
완전 파풀이 아니에요,
와 룰레님 그래서 시청 포인트가 얼마시라고요? <laughs>
구독 얼마세요,
<laughs>
유튜브 봤다.
엘리양님? 구독 얼마세요, 구독?
구독이야?
네.
저 근데 구독은 못했어요.
왜요?
<laughs>
저는, 저는 공병 죽고 폐지 주우면서까지 언니한테 구독했어요.
그렇군요. 죄송해요.
몇 개월이신가요, 구독?
아.
저 십구 개월입니다.
아, 이겼다.
음.
이십일 개월입니다.
아!
와, 씨!
네.
예,
하이.
네.
여러분들 이제 각오 한마디씩 들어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라인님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즐기러 왔습니다.
오케이, 그럼 엘리양님 한번 해봅시다.
아, 저도 진짜 게임 못하는데 정말 정말 열심히 연습했어요. 아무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케이, 룰레이, 룰레이.
아, 뭐 저는 솔직히 강지 언니 보고
자, 일단 카트라이더 안에서 삼 선, 이 선 승제입니다.
아싸! 두 번째!
아, 어떡해! 상황 선택 안 했다!
출발하세요, 출발하세요. 엘리양님 꼴찌야, 꼴찌야!
어떡해요.
오, 일 등 라희님.
어떡해.
가자, 가자!
라인님, 원래 막판 스퍼트가 제일 무서운 법이에요.
네.
엘리양님 연습하셨다며요.
연습한 건데 이래요.
이거 오지된 거예요, 이거.
<laughs>
어떡해.
어, 이거 라희님이 일 등 하겠는데?
가자, 가자, 일 등 가자!
아, no no no, 막판 오.
와, 안 돼! 착지 못했어.
아.
안 돼! 아이템 쳤다.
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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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빠 달려! 강지 언니랑 데이트할 사람 누구? 바로 룬레이!
안 돼!
내가 이거 라이언님한테 우주선 갈겼는데?
아!
아, 아이템이 옹, 왕창 오더라고요.
아, 제가 진짜 강지 언니랑 이기려고 진짜 밤새가면서 커피 맨날 마셨.
오케이, 오케이. 원, 연습판.
아,
어.
그건 어디서 안 했잖아.
맞아요.
자, 자, 이제부터 진짜 시작할게요.
아, 거짓말이야, 진짜. 아, 웃기지 마, 웃기지 마.
네.
자, 이제부터 본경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개못됐어.
자, 갑시다. 고!
으아.
슬로우 스타터 일부러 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라인님 말도 안 하시고 그냥 개빡게 맞히네?
아, 너무 하여튼 빡게 외바지.
앞에 라인님 보인다, 앞에 라인님 보인다, 보라색 보인다.
어.
공격!
오, 엘리님 뭐야?
어, 뭐야, 엘리아니 뭐야, 어떻게 언제 그쪽까지 가신 거야?
어, 쉴드, 쉴드.
아니, 몇 개를 보내는 거야?
아!
아이템을 몇 개를 보내는 거야?
아, 안 돼!
마지막 바퀴, 마지막 바퀴.
아니, 연습하냐고 너무했잖아! 그치, 너무하잖아, 방금 거.
야!
아이고!
아, 진짜 사살할지도 몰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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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나이스.
라인님 일 파, 일 승!
아,
예!
아니, 첫판 연습 너무 괜찮아.
전판 너무 억울해?
내 억울해.
맞아?
아, 맞아, 맞아. 진짜 억울해.
그래, 그럼 있는 걸로 하자.
아싸!
그러면, 그러면 이제 룬레이 라희님이 일 승하면 카트라이더는 끝이야.
아,
한번 힘내보자.
오케이.
가자.
엘리양님 힘내보자.
네.
스타트 맞춰서 더블, 아, 앞으로 가는 키 일! 앞으로! 그렇지!
나이스!
오야, 막상막하야, 다들. 이거 룬레이가 설마?
안 돼, 안 돼!
아,
엘리님 일 등이야!
앞이 보이지 않아.
이거 룬레이랑 엘리양님 싸움인데?
두바이 빡대 보여준다!
엘리님 갑자기 꼴찌야, 왜?
너?
이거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아, 스티 세레머니 두 바퀴기! 나이스! 아, 반장감의 품격.
아, 너무 억울해. <laughs> 진짜.
아니면 이거를 오 판 삼 승으로 바꿔가지고 레이는 이 승, 라희님 일 승, 그리고 엘리님 영 승으로 한 판을 더 이기면 카트라이더 이기는 걸로 어때요?
오케이. 내가 이기면 끝이네.
그래. 어, 그치. 너는 이기면 끝이지.
예.
라희님, 한 판 봐드렸습니다.
예. 예!
안 돼!
와.
안 돼! 아,
오케이. 그러면 바로 일 승 라희님.
우와.
예!
그럼 자, 이제 바로 배틀그라운드로 갈게요. 강지는 오늘도 땡강지 카카오톡 이모티콘 출시! 예! 카카오톡 이모티콘 창에서 강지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강도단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작업할 때 너무 재밌고 행복했어요. 많이 사랑해주세요.